이 생각할 수 있다 그렇게 말하지는 마세요 나무와 바위 작은 새들조차 세상을 느낄 수가 있어요 자기와 다른 모습 가졌다고 무시하려고 하지 말아요. 그대 마음의 문을 활짝 열면 온 세상이 아름답게 보여요. 바람의 빛 깔이 먼지 않아요? 바람의 아름다운 저 빛깔을 얼마나 크게 될지, 나무를 빼면 알 수가, 눈이필 요한 거 죠？아름다운 빛의 세상 을 함께 본다면 우리는 하 나가 될수있 어. 여기까지, 바람의 빛깔이라는 노래였습니다.